1883년 미국에 정오가 두 번 찾아온 날이 있었는데요. 바로 표준시가 탄생한 그날에 대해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그때 미국은요, 무려 14,000개가 넘는 지역 시간이 있었어요. 해를 기준으로 시간을 정하다 보니 기차 여행은 그야말로 대혼돈이었죠. 이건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는 문제였습니다. 첫째, 4분의 오차가 부른 비극입니다. 당시 피츠버그 기차역 한 곳에만 시계가 6개나 걸려 있었는데 시간이 전부 제각각이었어요. 결국 1891년에 한 기관사의 시계가 딱 4분 멈췄다 다시 간 걸 몰라서 열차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맙니다. 11명이나 사망했죠. 둘째, 이 혼란을 끝내기 위해 나선 건 놀랍게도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 윌리엄 F. 앨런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철도 애호가였던 그가 미국 전역을 4개의 시간대로 통일하자는 계획을 내놓습니다. 근데 시민들은 어떻게 인간이 신의 시간을 바꾸냐며 반발하고 정부는 우리 소관이 아니다라며 발을 뺐어요. 마지막으로 철도 회사들이 직접 시간을 멈춘 날입니다. 더는 못 기다리겠다 싶었던 거죠. 1883년 11월 18일 뉴욕에서 한 관리자가 기준 시계의 시계추를 손으로 직접 멈춰 세웁니다. 정확히 3분 58초 동안요. 그리고 새로운 표준시에 맞춰서 시계를 다시 움직이게 한 겁니다. 이 철도 시간이 공식 법이 된 건 무려 35년이나 지난 후였어요. 결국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이 정확한 시간이라는 건요, 사실 비극을 막으려 했던 철도 회사들이 만들어낸 약속이었던 겁니다.